요렇게 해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. 그냥 딜만 좀 봅시다. 딜만. 그리고 민영님 안녕하세요. 니스님 안녕하세요. 비영님 안녕하세요. 55티켓 아직 다 못 얻어요. 그리고 보면은 필살기는 12짜리는 극대에다가 방아락이고 8짜리는 1턴 방 상승 초극대. 그냥 무난무난하죠 사실. 근데 패시브 보시면은 공방 50%예요. 50%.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. 공방 50%에다가 공격을 받으면 기력이 올라가고, 요거는 적 2명 이상 있으면은 반드시 추가 공격을 하는데 중앙률로 필발동. 다수의 적이랑 상대할 때는 좀 괜찮을 것 같고, <laughs> 요거 그 다음 줄이 중요합니다. 일단 성능, 일단 만들기가 쉬워서 그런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 아쉬워요. 기대했던 것보다. 저는 요즘 나오는 꽁캐들이 워낙 좋게 나와서 꽤 잘 나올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게 첫 번째 두 줄까지 이해하는데 마지막 줄에서 이게 적을 쓰러뜨리면은 공방 20%잖아요. 최대 50%까지. 요 조건이 근데 생각보다 은근히 까다롭거든요, 이게 사실. 이거 좀 아쉬운 것 같아. 이거 차라리 다른 걸로 좀 해주지. 적을 쓰러뜨리면 공방 20%면 결국 적을 3명 쓰러뜨려야 돼요. 이 카드로. 이건 좀 아쉬운 것 같아. 좀 아쉽다. 그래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공짜 에라니까 그래도 공격력이 18,766이네요. 일러는 이쁘다. 일러. 우선은 3명을 죽여야 되거든요, 얘로. <laughs> 그래서 최대한 어떻게든 좀 버텨볼게요. 다른 애들. 자, 한번 세봅시다, 한번. 글판 5주년 7월 7일요. 일단 135만. 자, 한 명. 자, 2명 쓰러뜨렸어요. 오케이. 3명 다 쓰러뜨렸네. 그러면 이제 추가 50%는 올라갔어요. 그러면은 다음 턴에 제대로 딜 한번 볼 수 있겠네요. 공격력 29만 4천, 방어 11만 9천. 방어는 괜찮다. 방어는 괜찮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, 여덟. 일단 초필은 나갑니다. 딴따란, 딴따란딴. 딜 한번 보자. 332만.
이렇게 조건을 좀 갖추면은 딜은 괜찮은데? 이거 신의 경지예요. 그 다음 턴에도 한번 봅시다. 됐다. 합자 나왔어. 2, 3, 2. 똑같네. 아하. 일단 노서포트입니다. 노서포트. 요걸 딜을 볼까? 합자 필 쓰고 그 다음에 자마스 50으로 마무리. 됐다. 자, 영궁 터지면 안 된다. 합자. 자, 공업한 상태에서 313만. 서포터가 없는데. 빰빰. 560만? 자, 마무리 또 한번 지어보겠습니다. 합자 극한도 좋아. 근데 합자도 이제 LR 나올 때 되지 않았나? 297만. 기력을 다 못 채웠네요. 750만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건 요렇게 조건 맞추는 스테이지가 생각보다 조금, 왜냐면 이게 이렇게 지금 쉽게 죽는 친구들이 아니고 보통 보면은 HP가 되게 엄청 많잖아요, 보스들이. 그래서 걔네들을 자마스가 막타 칠 수 있는 상황이 몇 번이나 오겠나요? 그래서 생각보다 쓰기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조건을 갖추면은 나쁘진 않네요. LR 자마스였습니다.